어떻게 영상 마지막 될 듯? 배터리 너무 없고 심장 아파요. 이게 심장 아프냐? 공부해서 그런가 봐요. 저 지금 공부 중이거든요. 더보이즈 주연의 마음을 영어로 읽는 중인데요. 아, how did you like my mirror selfie on Twitter 했어. 아, 읽었어.
높이.
This much?
이 정도?
아, this much eye level? 이런 거 신경 쓸 시간에 한 번 더 브이라이브를 켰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이 자신이 했던 말 다 까먹었을 듯.
눈높이.
Eye level. 눈높이 교육. 눈높이. Think big? 아, 배고파.